전주 때 엉덩이를 실룩실룩 이 동작 하다가 그 다음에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는 운동, 목도 같이 끄덕끄덕 해줍니다. 전주가 끝나고 개굴 개굴 할 때 개구리 눈 알을 생각하시면서 동그랗게 엄지검지를 해서 이렇게 만듭니다. 그리고 돌리면서 다리도 같이 뛸 건데요. 복지관 어르신들은 좀 뛰려면은 좀 다리가 불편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무릎만 굽혔다가 이렇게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. 그러나 원칙은 조금씩 뛰주시는 게 좋아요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운다. 그 다음에 안으로 개굴 청개구리가 운다. 그 다음에 앞으로 걸어가십니다. 네 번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을 찍으면서 왼손 앞으로 하나, 둘. 그 다음에 얼씨구 좋다 하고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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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얼씨구 좋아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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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뒤로 하나, 둘, 셋, 넷. 서방님이 오신다고 청개구리가 운다. 그 다음에 개구리 운도 나와요. 그때 무릎, 무릎 관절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무릎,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무릎만, 그리고 뛰실 수 있는 분들은 살짝, 살짝, 살짝 이렇게 뛰시면 되고, 네 번 했다가 안쪽으로 또 벌리고. 이게 이제 일 절하고 이 절하고 반복인데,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뛰는 동작인데, 제가 이제 연, 연속으로 영상을 두 개를 다 해놨어요. 이어놨으니까 하나는 개굴, 개굴, 청개구리가 운다. 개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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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운다. 이렇게 폴짝폴짝 크게 뛸 수 있도록 했어요. 그래서 다리가 이제 어, 건강하신 분들은 뛰셔도 되고, 그리고 또 복지관에 어르신들은 대부분 칠십, 팔십 대니까 못 뛰니까 그냥 무릎만 이렇게 이렇게 굴리시면 되겠고요. 앞으로 갈 때는 항상 오른발 갈 때 왼손이 앞에, 왼손, 오른손 바꾸면서 됐죠? 그 다음에 왼손을 여밀 때 오른손, 오른발이 앞에, 오른손 여밀 때는 왼발이 앞에, 이렇게 엇갈리게 하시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운동도 훨씬 더 좋은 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어, 잘 기억해 두셨다 하세요. 다시 한번 처음부터 동작 설명할게요. 허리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하다가 중간쯤 하면 음악이 바뀌어져요. 그때는 하나, 둘, 골반. 이것은 허리 운동과 다리 튼튼하게 만드는 운동으로 해놨거든요. 그 다음에 목도, 목 운동도, 그 다음에 개굴, 개굴, 청개구리가 운다. 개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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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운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여밀 때 하나, 둘, 얼씨구 좋다. 하하 하하. 얼씨구 좋아. 하하 하하. 뒤로 셋, 넷, 서방 따고 청개구리가 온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둘, 둘, 셋, 넷, 넷. 이게 이제 일 절하고 이 절하고 동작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뛴 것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제가 말했죠. 무릎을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. 무릎 운동다. 그러면 이렇게 할 때 여기 다리 허벅지 만져보세요. 완전히 단단하니 그러잖아요. 이게 하지 근육 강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 운동을 만들, 저 민요춤을 만들었으니까 그거를 차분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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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살기 좋은 고향으로 서방님이 오신다고 청개구리가 온다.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아. 서방님 오시면 기와집 짓고 깨다 쏟아 지도록 잘 살아보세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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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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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인심 좋은 고향으로 서방님이 오신다고 청개구리가 온다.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아. 서방님 오시면 농사를 짓고 오손도손 재미있게 살아보련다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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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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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살기 좋은 고향으로 서방님이 오신다고 청개구리가 온다. 얼씨구 좋다 얼씨구 좋아. 서방님 오시면 기와집 짓고 깨다 쏟아 지도록 잘 살아보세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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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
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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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 인생 좋은 고향으로 서방님이 오신다고 청개구리가 온다. 얼씨구 좋다, 얼씨구 좋아. 서방님 오시면 농사를 짓고 오손도손 재미있게 살아보련다. 개굴 개굴 청개구리가 온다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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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개구리가 온다.